안녕하세요, 혼술인턴입니다. 오늘은 봉천역 일 번 출구 인근에 위치한 삼형제 손칼국수 왕돈가스 봉천점에 다녀왔습니다. 가게 내부는 넓고 테이블이 넉넉했어요. 가격이 정말 착하고 세트 메뉴도 있어요. 반찬은 셀프입니다. 저희는 돈가스, 칼국수, 제육비빔밥, 비빔칼국수 세트 주문했어요. 칼국수는 국물이 시원했고 면발이 탱글탱글했어요. 돈가스는 경양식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제육비빔밥은 제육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 비빔 칼국수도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양이 푸짐했고 칼국수 면이 생면이라 식감이 좋았어요. 두 명이서 세트로 주문하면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 반숙 계란은 사랑이죠. 돈가스가 두툼하네요. 수제 양념이 새콤달콤해서 중독성 있었어요. 국물이 시원하고 깊은 맛이 났어요. 옛날 추억의 돈가스 맛이 나네요. 총평을 하자면 양이 푸짐해서 넉넉한 인심을 느낄 수 있었고 동네에 있었으면 하는 그런 식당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